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나침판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유자는 경기 수원시 영통구 영통 용통, 나온 프라이빗 아파트 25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 2885번입니다. 감액가는 6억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5억 8천만원, 대지권 12평형에 전염민제 18평형, 분양민제 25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4억 2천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4 2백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1월 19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용통동 용통 나온 프라이빗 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망포역 570m로 대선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현황입니다 수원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수원시 용통구 용통동 용통 라운 프라이빗 아파트 매물은 103동 21층으로 대지권 11.6평형에 전용 면적 18평형, 분양 면적은 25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3년 4월 기준으로 6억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4억 2천만 원최저가로 오늘 2014년 1월 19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4,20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통 나온 프라비드 아파트 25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5억 8천만원, 하위 평가는 5억 7천만원, 상위 평가는 6억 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원에서 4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의 랑을 살펴보면 나온 건설이 시공하여 2017년 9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4기동에 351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8층 중 21층 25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산말소기중권리는 2020년 3월 23일에 설정된 국민은행근재당으로 채권최고액은 1억 1천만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금액은 2억 3,750만원이며 등기부채권총액은 3억 4,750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감 문금 행사상 조사되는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이 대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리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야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예서 입찰과 산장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원시용통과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수원시 용통구 용통나온프라이빗아파트 25평형은 최근 거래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13년 11월에 17층이 5억 9,500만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용통나온프라이빗아파트 25평형 매물옷가는 103동 남서향 3층이 6억 5천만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일창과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편화 그리고 용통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수원시 용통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7% 매각률 45%에 경쟁률은 11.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 문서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 묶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나치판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수원시 용통구 용통 영통 나온 프라이빗 아파트 25평양 경매물건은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